최종 부르심 이십이 번. 그토록 많은 선하고 거룩한 사제들이 이 메시지를 잡아 찢으려고 힘을 합쳐 일하고 있다. 이천십삼 년 사월 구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이 메시지들을 잡아 찢으려고 힘을 합쳐 일해왔던 그토록 많은 선하고 거룩한 사제들이 있는데 그들은 그렇게 할 자격이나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들의 길은 하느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들은 그들 자신이 이렇게 오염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 메시지들에서 내 음성을 알아차리는 그런 영혼들에게 위험을 주기 때문이다. 영의 뉴 에이지 실천들이 행진을 하고 있는 동안 많은 사제들은 영성에 대한 자신들의 지식으로 인해 하느님의 참된 예언자를 알아보는 재능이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그들은 나로부터 그토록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들은 내 거룩한 말씀을 식별할 수가 없다. 나는 그들에게 그런 은총들을 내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교만이 그 길을 막았기 때문이다. 나의 것인 거룩한 종들아, 너희 중에서 너희 본당 신자들을 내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는 수단으로서 모의하고 계획하며 하느님을 섬기기 위해 주어진 너희의 거룩한 직분의 증표를 사용하는 자들에게 말하거니와 너희는 징벌을 받을 것임을 알아라. 너희는 나를 참으로 알지 못한다. 너희는 내게 충성스럽지 않다. 너희는 영적 지식에 대해 무지하며 혹은 내 이름으로 다른 이들에 대해서 공적으로 모욕을 주거나 경멸을 퍼붓거나 누군가를 얕볼 수 있는 권위를 갖지 못한다. 너희 각자는 내게 응답해야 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불신앙 때문이 아니라 너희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인 나보다도 영적 문제들에 대해서 너희가 더 많이 알고 있다고 믿는 교만죄 때문에 너희를 징벌할 것이다. 너희는 얼마나 내게 상처를 입히는지, 너희는 얼마나 나를 실망시키는지. 왜냐하면 너희의 배신은 인류 구원의 마지막 종류의 사명인 이 사명에 타격을 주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에게서 떼어놓는 모든 죄인들에 대해서 너희는 그 영혼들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그런 다음 진리가 너희에게 알려질 때 무거운 마음으로 너희는 이 질문들에 대답해야 할 것이다. 너희에게 사랑과 신뢰로 진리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이것이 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알았을 때, 왜 너희는 내 잔을 거부했느냐? 그런데도 왜 너희는 내 메시지들을 파괴하려 했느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발한 거룩한 서약들의 심각성에 관해서 너희는 아무런 개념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이냐? 너희는 이제 피정에 들어가야 하며 내 십자군 기도문들을 바쳐야 한다.
만일 너희가 그렇게 한다면 나는 너희에게 내 축복과 식별의 권능을 줄 것이다. 하지만 겸손한 마음을 지닌 자들만이 내게로 올 수 있을 것이다. 돌아오너라. 그런 다음 발가벗고 내게 오너라. 이 메시지들에 대한 소문, 험담, 그리고 빈정거림을 바탕으로 한 너희의 편향된 견해, 편향된 의견 및 평가를 버려라. 나는 새로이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며 너희는 다시 순수해질 것이다. 너희 영혼은 작은 자들처럼 될 것이며 내 현존을 갈망하는 굶주림을 지닐 것이다. 나는 너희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다. 나는 완전히 애정이 깊은 이이다. 나는 완전히 자비로운 이다. 내게로 오너라. 나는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이다. 너희의 예수.